안녕하세요. 소다나맘의 헬씨스토리 목요일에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음, 다율이 제목 읽어줘.
어린이의 마땅한 권리 계속 지켜나가요.
음, 어린이에게도 인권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지? 이 어린이 인권을 지키기 위해서 세계 여러 국가들이 약속을 하고 어린이 인권 선언을 발표한 지 육십삼 년이 지났어. 그래서 이렇게 어린이 인권을 실천하기 위해서 아동 권리 협약이라는 게 만들어졌고, 우리나라는 사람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 내용을 아동 권리 헌장으로 풀어서 만들었어. 그래서 이따가 아동 권리 헌장에는 무슨 내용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 거야. 근데 아동 인권을 지켜야 한다는 약속이 없었던 시대의 아동들도 있었대. 그 예전에는 그러면 어떠한 세상에서 아이들이 살았는지 또 한번 볼게. 아동 인권이 없었던 시절, 그 시절에는 어떻게 아이들이 살았는지. 그 아니야.
엄마도 그 시절에서 살았나?
엄마는 아동 인권이 만들어진 이후에 살았기 때문에 어, 그, 어, 굉장히 다행이지.
다행이다.
근데 너네가 산업혁명이라는 단어를 많이 들어봤지? 그 산업혁명이라는 거 뭐냐면 석탄을 태워서 발생하는 열로 증기기관차도 만들고 공장도 짓고 이러면서 갑자기 경제가 발전했을 때, 그때가 바로 산업혁명 때라고 얘기를 해. 이렇게 석탄을 태워서 갑자기 어, 빠른 속도로 물건을 만들어내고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시대가 온 거야. 그러면서 그 속에서 아이들도 같이 일을 해야 되는 시기였었어. 이때는 시대가. 그런데 어, 네 살부터도 일을 했대. 네 살이면 얼마나 작은 아이인지 알지?
네.
음, 정말 애기 때였는데 이 천팔, 천팔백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아이들은 꼼짝도 못하고 어른들이 시키는 일을 다 했어야 됐어. 애들이 무슨 힘이 있었겠어. 어른들이 하라고 윽박지르고 때리고 이러면 그냥 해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끔찍한 조건에서 일을 했대. 그 사진에 보면 애기가, 어? 어린 아이가 어때? 광산 갱도, 그러니까 굉장히 좁은 굴 속에서 바구니 같은 거를 끌고 막 기어다니지? 어, 이 석탄을 캐는 모습이야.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석탄을 캐는데 굴이 작으면 어른들은 들어가기가 힘들잖아. 아기, 아이들은, 조그만 애들은 들어가서 몸을 움직일 수가 있잖아. 이런 애들이 정말 숨도 못 쉴 만큼 답답한 이런 굴 속에서 하루 종일 일을 하고 석탄을 캐서 나와야 되는 이런 일도 시켰어, 어른들이. 그리고 또 그 옆에 사진에 보면 공장에서 아이들이 일을 하고 있지?
네.
하루 종일 이렇게, 이때는 산업화가 되면서 공장이라는 게 새로 생겼다고 했잖아. 그리고 뭘 만들어도 대량으로 만들 수 있게 된 거야. 옛날에는 신발 하나를 만들어도 막 한두 달씩 걸려갖고 하나씩 하나씩 바느질해서 만들었다면 이때에는 이제 자동으로 탁탁 만들어지는 시대가 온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일손이 딸렸겠지. 그리고 더 싼 가격, 그러니까 인건비가 더 싼 가격에 사람들을 고용하고 싶었겠지. 그러니까 이렇게 어린이들을 고용을 해서 일을 시켰던 거지. 그래서 이 애들은 일을 해도 어른들이 버는 돈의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임금만 받았대. 그러니까 어른들이 얘를 어, 그래.
이렇게 많이 일을 시키면서 그렇게 조금 줘요?
돈을 조금 준 거지. 그러니까 어른들이 만약에 한 달 일해서 백만 원을 받았다라면 애들은 어른들보다도 더 많이 일을 하고 더 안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하면서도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밖에 돈을 받지 못했던 거야. 그러니까 아이들을 인간으로 보지를 않은 거지. 그냥 아이들은 어른들의 소유물. 왜냐하면 힘이 약하니까 내가 어른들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될 수밖에 없는 거지. 그러니까 거의 인간으로 보지 않고 소유물로 보면서 막 일을 시킨 거지. 그래서 네 살부터도 일을 하는, 네 살부터도 일을 하기도 했었어. 사람들이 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아이들을 지키자 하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인권이라는 게 뭐야? 사람이 가져야 할 마땅한 권리를 인권이라고 하지. 인권, 대표적인 게 뭐가 있겠어? 우리는 행복한 권리도 있고, 어? 깨끗하게 살 권리도 있고, 어? 이런 거지.
보호받으면서.
보호받아야 될 권리도, 아동들은 보호받아야 될 권리들이 있고, 이런 것들이야.
근데 여기서 보호도 받지도 않고 막 배우지도 못하게.
응. 음. 그렇지. 공부 이런 것도 어, 학습도 배우지 못했지, 이 당시에는.
배울 권리.
맞아.
맞아.
그래서 어린이가 가져야 할 마땅한 권리가 어린이 인권인 거야. 천구백오십 년부터 구 년간 논의를 거쳐가지고 천구백오십구 년 유엔 총회는 아동은 특별히 보호받아야 한다. 이런 등 열 가지 원칙으로 이루어진 어린이 인권 선언을 발표했대. 그러면 원칙은 이제 정해졌어. 뭐 어떻게 합시다. 뭐 어떻게 합시다.
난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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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어린 아이들은 배우고 좋은 환경에서 자라려고 보호받을 권리가 있어야 한다고.
응. 맞아. 맞아. 그런 것들이 이제 다 들어가지, 다율이는. 응,
음, 어린이들은 먹고 살 수 있는 권리가 있었다면 좋겠어요.
응. 그래. 그런 권리들이 이제 다 들어가기 할 거야. 그래서 어떻게 그러면 이런 원칙이 정해졌는데 어떻게 실행을 해야 할까? 그래서 이 협약, 협약이라는 거는 구체적으로 지킬 항목을 정하고 어기지 않기로 약속을 하는 거야.
어기면 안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아동 권리 협약은 어, 아동 권리를 위해서 지켜야 할 쉰네 가지 항목, 그러니까 오십사 가지 항목을 정해놓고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일 년에 이를 지키기로 약속을 했대. 지금 그래서 현재 총 백구십육 개국에서 협약에, 이런 협약에 가입이 되어 있대. 그러면 아동 권리 협약, 협약, 이게 지금 되게 오십사 가지나 있잖아. 그래서 너무 이게 막 너무 많지. 그래서 이거를 간단하게 우리나라는 아동 권리 헌장해서 아홉 가지로 간추려 놓았어. 그래서 아홉 가지가 뭐냐면 첫 번째, 가족의 보살핌을 받을 권리가 있다. 두 번째는 아동은 모든 형태의 학대와 방임, 폭력과 착취로부터 음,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아홉 가지가 아니라 여덟 분.
거기 이제 칸이 부족해서 조금 더 쓰셨나 봐. 신문에는. 세 번째, 아동은 출신, 성별, 언어, 인종, 종교, 사회, 경제적 배경, 학력, 연령, 장애 등의 이유로 차별받지 않을 권리가 있다. 네 번째, 아동은 개인적인 생활이 부당하게 공개되지 않을 보호받을 권리가 있다. 또 아동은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으로 건강하게 성장하고 발달하는 데 필요한 기본적인 역량, 주거, 의료 등을 지원받을 권리가 있다. 여섯 번째, 아동은 자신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식과 정보를 알 권리가 있다. 일곱 번째, 아동은 자유롭게 상상하고 도전하며 창의적으로 활동하고 자신의 능력과 소질에 따라 걸, 교육받을 권리가 있다. 여덟 번째, 아동은 휴식과 여가를 누리며 다양한 놀이와 오락, 문화, 예술 활동에 자유롭고 즐겁게 참여할 권리가 있다. 아홉 번째, 아동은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으며 자신에게 영향을 주는 결정에 대해 의견을 말하고 이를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 이렇게 아동의 권리에 대해서 아홉 가지를 추려서 아동 권리 헌장이라고 만들었어.
내가 생각한 건 안 들어갔네.
어. 그래, 너 나유리는 뭘 생각했어? 응,
응, 추울 때는 따뜻한 옷을 입고, 응, 더울 때는 이렇게 여름처럼 반팔 옷을 입고, 그 다음 아플 때는 치료를 받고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권리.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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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그것도 여기에 포함돼 있어. 너희 혹시 삼성전자 서비스에서 그 세탁기에 문구 설명서에 뭐라고 적혀 있는지 알아? 어린이가 제품 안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세요.
아, 알겠다. 그 다음.
세탁기 안에 들어가지 말라는 거야.
그 다음 알겠다.
응, 그치. 근데 여기서 너무 웃기지?
응.
아, 어린이가 제품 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세요. 이렇게 왜 황당한 이런 거를, 어, 이거 당연한 건데 왜 이렇게 써놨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어린이가 잘 모르니까
응, 모를 수도 있지만 이런 거는 실제로 어린이를 세탁기에 넣고 돌린 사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야. 어? 이거는 학대라고 하지, 학대.
네.
어, 그래서 이렇게 황당해 보이지만 사실은 이렇게 어린이를 하나의 사람으로 보지 않고 뭐, 어?
여기 써져 있다.
나의 소유물, 내가 아무렇게나 해도 되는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전반적으로 보면 보호받을 권리, 그 다음에 발달할 권리, 그 다음에 생존할 권리, 그리고 참여할 권리, 이렇게 구분을 나눌 수가 있어. 그러면 우리 지금 이 세상에는 모든 아이들이 다 그러면 이런 협약이 생겼으니까 모두 다, 다 지금 보호받고 잘 살고 있을까?
아니요.
아니야. 여러 세계 여러 나라에서 전쟁으로 인하기도 하고 아니면 가난 때문이기도 하고 여러 아이들이 아직도 세계 곳곳에서 힘들게 교육받지 못하고 일을 하는 아이들도 있고 어, 그리고 어른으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아이들도 굉장히 많아. 학대받는 아이들도 많아. 우리가 그럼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어떻게 해주면 좋을까?
응, 다유리부터. 응, 응,
어, 돈을 많이 응, 빌려주고 먹을 것도 많이 주기.
응, 응. 어, 후원을 많이 해주고 싶다.
네.
어, 나유리는?
응, 그런 어른들한테, 응, 아이들 입장으로 생각, 응, 자기 입장을 생각해보면서 아이들한테 착하게 굴라고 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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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말을 해주고 싶어?
엄마도 후원 입장 했었잖아요.
어, 그렇지.
응.
소율이는? 응, 응,
아이들을 괴롭히지 말라고
응,
응, 알려줘요.
응. 알려줘야지. 어떻게 알려주고 싶어?
어, 그 아이들도 어, 인권이 있다는 걸.
응, 응. 인권이 있다는 걸 자꾸 교육을 해야 된다. 응, 나유리는?
응, 아이들을 그렇게 놀면 안 돼, 안 되고, 인, 응, 거- 아이들도 권리가 있다는 거를, 응, 알려줘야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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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우리가 자꾸 이렇게 그래서 어, 교육을 통해서 어른들에게도 교육을 통해서 알려줘야 되고 그리고 이런 지금 어려움 속에 있는 아이들에게도 우리가 구, 구조의 손길을 자꾸 어, 그래 기부도 열심히 하고 구조의 손길도 보내줘야 되고 그리고 또 이런 나쁜 어른들을 본다면 서로 신고도 해서 어, 처벌 그래 처벌을 정당한 처벌을 받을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기부하는 거잖아요. 경찰서에 친구.
자, 그래서 우리 오늘은 이렇게 어린이가 반드시 가져야 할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어. 모두 수고했어요.
꼭 할 얘기가 있어요.
응,
응, 신문을 읽고 이 권리는 꼭 있었으면 좋겠어요.
응, 응,
친구들과 어울려 놀고 휴식도 취하고 공부가 너무 많아서 밤을 샐 경우에는 공부를 줄이고 줄인 공부는 쉬는 날에 응, 같이 풀면 풀게 해주면 좋겠어요.
응, 응. 아, 그, 나유리는 공부가 너무 많아가지고 힘들었어?
아니요?
<laughs> 어, 어.
엄마가 졸여줘갖고 난 밤 안 샜는데.
아, 그래? 응.
맨날 핸드폰 하고 자는데.
아, 그래? <laughs> 근데 그 권리가 다른 친구들에게도 꼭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야?
네.
아, 그렇구나. 그래, 알았어. 나율이가 꼭 하고 싶다고 해서 엄마가 따로 찍었어. 응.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큐!